국제민주연대 강은지 코디네이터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좀 얼굴이 타신 것 같기도 하고 필리핀에 10박 11일 다녀오신 거죠?
네. 네, 현지 조사차 다녀왔습니다.
현지 어떤 조사 내용이에요?
한국 기업이 이 필리핀에서 어떤 식으로 노동자들 그리고 또 사람들의 인권을 침해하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조사하러 다녀왔습니다.
네. 아, 이게요. 제가 아까도 소개를 하긴 했는데 지난 1월이었죠. 캄보디아에서 한국 기업을 비롯한 이제 기업에 소속된 노동자들이 뭐 임금이라든지 상황에 대해서 노동 조건에 대해서 불만을 제기하고 그거에 대해서 무력으로 진압을 해서 사람이 죽었죠, 그때.
네. 네, 대규모 파업이 있었고요.
음.
그때 특히 의류 봉제업체 중심으로 파업이 있었는데 그 진압 과정에서 무려 5명 이상이 사망하고 또 여러 명이 다 부상당하고 또 연행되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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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국 기업이 거기 있었다는 게 약간 쑥스러운 일인데요. 창피한 일인데 이게 비단 캄보디아의 일만이 아니고 동남아시아 전반의 한국 기업 상황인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동남아시아 국가들 일단 기본적으로 최저임금이 낮게 책정이 되어 있고 또 노동 관련돼서 노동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법규가 미비한 상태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을 한국 기업이 이용을 하고 있는 거죠.
아하. 그래서 그 조사 일환으로 이제 필리핀을 다녀오신 건데, 그럼 필리핀 상황을 좀 일단 보죠.
네. 네, 저희가 그 여러 동남아 나라들의 다 상황이 비슷한데 이번에 특히 필리핀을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필리핀에서 여러 가지 요청이 들어왔어요.
네. 음.
그러니까 여러 한국 기업들에서 우리가 지금 너무 많은 노동 탄압을 받고 있고 노조 탄압을 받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도와달라라는 노동자들의 요청이 있어서 이제 가서 전반적인 상황을 살펴보게 됐는데요.
아하. 네. 음. 음. 네.
가보니까 생각보다 상황이 심각하더라고요.
더 심해요?
특히 노조 탄압 문제가 너무 심했어요.
거기도 법으로 보호를 할 텐데요, 노동자들을.
네, 필리핀 법에 의해서 노조를 설립하게 되면 먼저 노조 등록을 하게 되고요.
음.
그리고 일종의 신임 선거라고 해서 그 노조 간부 또는 노조 조직에 대해서 전체 노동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신임을 묻는 투표를 하게 돼요.
음.
그래서 그 투표에서 이제 50% 이상을 얻으면 노조로 설립이 되고 단체 협상을 할 수 있죠.
네네. 음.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정해져 있어요. 규정이 되어 있고 이걸 지키도록 해야 되는데 문제는 한국의 많은 그 중소기업들이 공장에서 노조가 설립이 되면, 그러니까 노조 등록을 한다거나 또는 노조 신임 투표를 한다거나 이런 과정이 진행이 되면 공장 문을 닫아버리는 식으로.
음. 네. 예. 음. 음. 네. 음. 아, 그렇게 노골적으로 방해를 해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요.
음.
주문량이 줄었다라는 거짓말을 하고서 노동자들한테 자진해서 퇴사하면 퇴직금 주고 안 그러면은 안 줄 거다라고 협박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노동자들이 이제 자진 퇴사를 하게 되는 거죠. 퇴직금을 받으려고.
그럼 그때 싹 다 노동자들을 자른다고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요?
예, 그런데 예.
노조를 좀 세울 것 같다 싶으면 그냥 아예 거기서 일하는 사람 싹 갈아버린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필리핀 노동부에 노조 등록을 한다거나 아니면 노조 신임 투표를 진행을 한다거나 하면은 그렇죠.
일련의 과정을 밟는다 싶으면 그냥 싹 갈아버린다?
예. 그러니까 노조에 대해서 다른 탄압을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그 회사 자체를 폐업하는 식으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주문량이 줄었다. 그래서 우리도 재정적으로 어렵다라는 걸 이유로 내세우는데 사실 그것도 사실이 아닌 것이 이 주문량이 줄었다고 말을 하는데요.
예.
실제로 주문량이 준 게 아니라 물량을 다른 하청 공장으로 돌리는 거예요.
아하. 여러 개 보통 갖고 있나 보죠, 공장을.
아니면은 그렇죠. 예, 그리고 아니면 아예 자회사를 새로 세우는 거죠. 새로 세워서 그쪽으로 물량을 다 돌려요. 그리고 노동자들한테는 일이 없다. 그래서 뭐 문 닫게 생겼으니까 자진 퇴사해라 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사실 필리핀 같은 경우 최저임금이 너무 낮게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그 하루 일당이 315페소로 지금 최저임금이 정해져 있거든요.
얼마 정도인가요? 한화로 따지면? 네.
그리고 315페소면은요, 10,000원이 채 안 되는 돈이에요.
하루 일하는 게?
네, 그래서 30일 꼬박 한다고 해도 기본급이 보통 30만 원 선인 거죠.
그럼 기업 입장에서 그게 그렇게 아쉬워서 단체 협약을 할 노조가 생기는 게 두렵다고 그래서 싹 문을 닫는다고요?
그런데 이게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렇게 문을 닫는 과정에서 기업이 감당해야 될 비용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비용이 거의 없는 거죠.
없어요?
왜냐하면은 어차피 물량 손해보는 거 없잖아요. 주문 받은 거는 다른 하청 공장이나 아니면은 자회사 세워서 거기에서 소화하면 되고.
음, 음,
그리고 또, 물론 이제 하청을 보내거나 뭐 이럴 경우에 바이어들이 문제가 될 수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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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이어가 계약 위반으로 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감사를 오게 된, 바이어가 감사를 오게 되면 그때만 그 다른 하청에 보냈던 기계 다시 가지고 오고 노동자들한테, 하청 공장 노동자들한테 본사 아이디 줘가지고 아이디 카드 주고 와서 본사 직원인 것처럼 하라고.
네. 음. 여기 와서 일해. 어, <gasps> 그건 범죄인데요? <laughs>
그렇죠. 바이어를 속이면서까지 하는데요.
어,
이 또 더군다나 사실은 자회사 세운다거나 아니면 하청 돌리거나 또는 뭐 회사를 폐쇄했다가 이름을 다시 바꿔서 열고 하는 게 기업한테는 이득이 돼요.
음, 네.
왜냐하면 필리핀 정부가 외국 자본을 투자 유치를 하기 위해서 한 5년 정도를 세금을 면제해 주거든요.
어, 음, 네.
그러면 5년 동안 세금 면제를 받다가 세금을 내야 될 때쯤 되면은 회사 이름 바꾸고 다시 시작하는 거죠.
폐업. 음.
그러면 또 5년 동안 세금 면제를 받는 거죠.
근데 보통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회사 문을 닫을 때는 이유를 굉장히 구체적으로 적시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그 과정도 꽤 까다롭잖아요.
네. 네.
뭐,
필리핀도 사실 그런 규정이 있어요.
있는데 그게 안 통해요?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규정상으로요.
네.
폐업 30일 전에는 고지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런데 대부분의 회사에서 이게 안 지켜지고 있죠. 어쨌든 노조 설립하자마자 그냥 이 사람들 자르기 위해서 폐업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규정을 위반하게 되는데 문제는 필리핀 법 체계가요.
그렇죠. 예, 예.
이런 법 위반, 그래서 규정 위반으로 적발이 되더라도 그게 구제 조치로 이어지질 않아요.
그럼 무슨 강제력이 없으면
적발되는 거에서 끝나는 거예요.
누가 그걸 지키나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그럼 이런 상황에서 노동자들이 피해본 거에서 구제 조치를 받으려면 노동자들 개개인, 피해자 개개인이 구제 신청을 해야 돼요.
네. 아이고.
근데 그게 네.
자본과 정보가 훨씬 모자라는 노동자가 기업을 상대로?
그리고 일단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동안에 일을 해야 되고 네.
그렇죠. 당연하죠. 불가능하네요, 한마디로.
그래서 많은 노동자들이 어떤 법적으로 체계가 뭐 구제 조치가 마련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상 기업하고 그냥 협상을 통해서 합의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쪽을 더 원하게 되는 거고 그런 상황이죠.
법 체계가 얼마나 확실한가 여부는 선진국과 후진국을 가르는 이른바 그런 기준이 될 수 있을 텐데 그 상황을 또 이용하는 기업들이 있다는 게 그리고 그게 한국 기업이라는 게 좀 안타까운 상황인데 아니 이게 중소기업만의 문제가 아니고 필리핀의 이렇게 대규모 개발 사업 같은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뭐 인프라 확충 사업.
네. 네.
근데 거기에 이제 들어간 한국 기업들은 또 대기업일 것 같은데 이런 대기업들도 이런 찌질하고 범죄 행위를 일삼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가 있던데요.
네, 지금 최근 들어서 이제 한국의 투자가 인프라 쪽으로 많이 집중이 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쪽에서도 굉장히 많은 인권 침해가 벌어지고 있고 또는 발생할 우려가 있는데 제대로 그 관리 감독을 할 의무를 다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 정부가.
정부도 그렇고 사실 한국도 대부분 이렇게 대규모로 들어가는 데는 수자원공사라든가 수출입은행이라든가 이런 기관들이거든요.
아니면, 예. 아하. 한국 간판으로 들어가는 거니, 한마디로.
그렇죠.
예.
네.
태극기 걸고 가네.
실제로 아예 ODA 차원에서 대외 경제협력 기금으로 들어가는 것도 많거든요.
아하.
네, 그렇게 들어가면 한국이 OECD 가입 국가로서 그 OECD에 규정되어 있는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기준들, 국제 기준에 맞춰서 운용을 해야 되는데, 네.
당연하죠.
그런데 그 미비한 국내법, 필리핀 국내법에 그걸 악용해서 국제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행위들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이를테면 어떤 일이 문제가 됐죠?
그 가장 지금 최근에 그 문제가 부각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안가댐이라고
네.
필리핀 마닐라에서 한 2시간 반 거리에 있는 불라칸 지역에 건설되고 있는 댐인데요.
네.
이 댐을 수자원공사에서 인수를 했어요. 물론 이제 수자원공사 측에서는 아직 인수 확정이 아니다, 좀 유동적이다라고는 하는데 필리핀 현지에서랑은 거의 이제 수자원공사에서 산 걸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안가댐 같은 경우는 사실 시설이 워낙 낙후되어 있어서 수익성에 대해서 문제가 제기가 됐었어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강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다가 이 수자원공사에서 안가댐을 인수하고 나서부터 주변 지역에 지금 대규모 주민 강제 이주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유.
네, 물론 수자원공사 측에서는 안가댐만 인수했을 뿐이지 주변의 강제 이주는 필리핀 정부에서 하는 일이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떤 인과관계가 없다고 볼 수 없잖아요.
우리가 하는 거 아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강제 철거라고 하면 터전을 잃는 건데 그거에 대한 적절한 보상은 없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겠죠?
네.
어떻게 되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 또 이 안가댐 같은 경우 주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애초에 1970년대에 필리핀에 대홍수가 났을 때 다른 지역에서 이재민으로 온 사람들이에요.
네. 네.
그래서 자기 살던 마을이 완전히 붕괴가 되니까 공유지에 정착해서 살았던 거죠.
음. 음흠.
대규모 이재민이 돼서.
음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토지에 대한 소유권이 없어요.
아.
공유지에 정착해서 살았기 때문에.
음.
소유권이 없으니까 필리핀 정부에서 배상을 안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음흠.
그래서 저희가 8월 20일에 이 지역을 방문을 했는데 8월 15일에 시 정부에서 나와서 한 달 내로 퇴거해라.
네.
한 달 내로 퇴거하지 않으면 9월 15일 날 와서 불도저로 밀어버리겠다라고 한 상태거든요.
음. 아하.
근데 그러면서 필리핀 정부에서 가구당 500페소를 줬어요.
그래요. 음. 음. 500페소면 12,000원 정도?
12,000원. 네. 500페소 주면서 무조건 한 달 내에 집을 비워라 이렇게 된 거죠.
네. 아까 하루 최저임금 기준이 315페소라면서요.
315페소.
그러니까 하루 일당 조금 더 되는, 이틀 일당 되는 돈을 준다고 한국 기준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거 주고서 나가라 그런 거죠. 수십 년 동안 살아온 집에서.
그게 지금 대상이 6개 마을이나 된다고요?
6개 마을 1,800가구가 지금 9월 15일에 당장 강제 철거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아니, 동남아에서 케이팝 인기 많고 한국에 대한 이미지, 이 1,800 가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한국과 한국 기업과 한국 정부가 거의 악마같이 느껴지겠어요?
네. 그렇죠. 아무리 수자원공사에서 자기네가 인수한 거는 안가댐 뿐이다라고 하더라도
다 알 거 아니에요, 그들도.
뭔가 인과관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음.
왜 갑자기 수십 년 동안 잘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나가라.
음. 음흠.
그런데다가 이 철거 이유가요.
네.
안가댐에 균열이 생겨서 붕괴 위험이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러면은 또 수자원공사는 그럼 균열로 붕괴 위험이 있는 댐을 거액을 들여서 인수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리 하나 저리 하나 앞뒤가 잘 안 맞네요.
네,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렇군요. 그거 외에도 보니까 뭐 댐 프로젝트가 굉장히 많네요. 할라오강 다목적 댐 프로젝트, 그리고 광산 프로젝트도 있는데 네.
네. 네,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이 지금 막 진행이 되고 또는 뭐 이미 진행이 된 상태고 이런 상황이고요.
네.
그런데 그 관련해서 분명히 이제 현지 주민들 입장에서는 제대로 된 배보상이 필리핀 정부에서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가운데 그러면 이 외국 기업, 특히 한국 같은 경우 지금 특히 ODA나 이런 쪽으로 들어가고 있고 하니까 OECD 가입 국가인 한국에서 자신들을 위해서 뭔가 영향력을 행사해 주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 거죠.
네. 음. 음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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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DA가 결국은 그들 민중 뭐 백성들 <laughs> 돕자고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하면 전혀 의미가 없는 건데.
그렇죠. 네, 공적 원조잖아요.
네.
그래서 개발을 지원하는 건데 그 과정에서 인권 침해 또는 환경 침해가 많이 발생하고 있고 그러면 사실상 한국에서 그 OECD 가이드라인이나 이런 데 따라서는요, ODA를 지원할 때 그런 문제들 영향에 대해서 예방할 책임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책임을 다하지 않고 있는 거죠.
국격 국격 하는데 진짜 국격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를 한번 돌아보는 기회였습니다.
네.
강은지 코디네이터님, 필리핀 현지 다녀오신 얘기 이렇게 풀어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